형들 치케 go? 치케 살까? 한 판당 3만원 벌어요? 아, 나 근데 아직 로켓 폭죽이 없는데? 오케이, 일단 사자. 이거 여러분들 로켓 폭죽 없으면 얘랑 천사의 별이랑 같이 쓰면 되나요? 얘랑 조합 뭐하지? 쿠키런 1이랑 능력치는 똑같네. 오케이, 일단 치즈케이크 샀습니다. 자, 이거랑 천사의 별이랑 한번 돈 한번 벌어야지. 이거 랜드 몇에서 벌어? 얘들아? 랜드 몇에서 버니? 아, 랜드 사요? 오케이. 근데 일단 여러분들 저 지금 13분 남아가지고 게임 한 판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한 판 해야겠다. 일단 한 판 하고 하자. 치즈케이크 샀지. 치즈케이크로 돈 한번 벌어볼게요. 아, 미안. 은상자만 사냥한다고? 미안. 아, 맞다. 나 오늘도 패키지 2번 질러버렸어요, 여러분들. 패키지 오늘도 2번 질렀어. 내 돈. 쉐트. 갑시다. 우와! 우와, 돈 벌리는 거 봐봐. 대박! 벌써 2,000원이야, 얘들아. <laughs> 뭐야, 이거? 여기까지. 자, 퍼센트 봅시다. 25,000원. 대박. 하려고요? 알겠습니다. 스포트라이트 한번 해볼게, 그러면. 가볼게요. 오, 초반에 다 먹는다. 일단 초반 좋아요. 왕부탐 돈 진짜 시원하게 많이 준다.
에이. 이번 판은 좀 별로다. 그쵸? 돈 번 거. 22,400원. 3분 27초. 이러면 천사의 별이 낫지. 3분 27초 22,400원. 돌림판에서 아, 타이밍 잘 맞춰야 되는데. 떨어지자. 고! 아, 시작하자마자 6,200원! 6,400원! 폭죽이 끝이 안 나. 내가 아직 로켓 폭죽이 이게 여러분들 레벨이 2렙이어서 그러지, 한 이제 로켓 폭죽은 나중에 내가 한 6렙 7렙 되면 내가 돈 벌기의 끝판왕을 보여줄게. 내가 원래 돈 벌기 영상 잘 찍기로 유명하잖니. 떨어져. 떨어져! 야! 아. 아, 씨, 타이밍 잘못 맞췄다. 오케이. 안 돼! 야! 아, 보탐 뭐야! 아, 나 진짜. 아, 보탐 새끼가 회방하네? <laughs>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이 새끼가 회방 놓네. 타이밍 잘 맞췄는데. 아, 개빡치네? 방송 천재라고? <laughs> 아, 그래도 기분은 좋다, 얘들아. 돈 많이 벌리니까. 타이밍 각 안 나오나? 로켓 폭주 쿨타임 언제 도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 개아깝다. 완전 운빨이네, 이거.
좋았어. 저 지금 로켓 폭죽 참고로 2레벨이에요, 여러분들. 겨우. 나중에 내가 로켓 폭죽 이제 아! 여기 진입해야 되는데. 나중에 로켓 폭죽 제가 여러분들 한 5레벨, 6레벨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상상 가시나요? 이번 판도 대박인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이번 판도 그래도 대박인 것 같아요. 3분 30초, 31,600원.